여러분, <clears throat> 혹시 이런 경우들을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 자신이 학교에서나 집에서나 사업장에서나 공동체 안에서 투명인간처럼 느껴질 때가 또 있습니다. 자, 이걸 우리는 전문용어로 외면이라 그럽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외면과 싸웁니다. 본문 말씀에 보면요, 등장인물이 세 사람이 등장해요. 아브라함, 사라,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누구냐면 하갈, 이렇게 등장합니다. 이 하갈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외면을 받고 있는 이 여인의 인생을 외면을 딛고 일어서게 하고 있었습니다. 하갈은 이집트의 여종입니다. 자기가 아무리 잘 살고 싶어도 부모님이 종이니까 자기도 종이 되는 세상이 자기를 외면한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사라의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이 됐습니다. 사라가 아브라함과 사이에 자녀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자녀를, 어, 자녀를 만들고 싶어서 여종을 통하여 뭐냐면 아기를 놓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뜻과 상관없이 임신을 하게 된 거죠. 세 번째가 뭐냐면 어, 아브라함과 사라를 위해서 아기를 낳을 수 있는 길을 했는데 결정적일 때가 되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 하갈을 외면해버린 겁니다. 야, 네 맘대로 살아라. 너 책임 못 주겠다. 이제 이렇게 돼버린 상황이 된 겁니다. 자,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여러분이 있는 그 공동체에서 외면을 경험하지 않는 경우들이 없어요. 외면을 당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이 외면감들이 다 있어요. 그런데 문제인즉슨 이 외면감을 그대로 갖고 있으면은 인생이 망쳐요. 여러분, 오늘 주님은 여러분이 외면을 딛고 일어서기를 원하십니다. 외면을 털어버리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하갈이라는 사람인데요. 근데 하나님이 이 하갈을 어떻게 하냐면 세상은 외면하고 아브라함과 사라는 외면하는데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아요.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혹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외면당하고 있어서 내가 벌레 같고 쓸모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만은 여러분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왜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가족이기에 우리가 잘났든 못났든 여러분의 조건이 아니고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외면하지 않아요. 아멘. 하갈을 보십시오. 하갈이 사라와 아브라함에게 쫓겨당하고 외면을 당해서 광야에 나갔어요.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 당시에 하갈의 배는 이만큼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애가 생겼을 때 엄마의 가장 큰 고민이 뭐냐면 애 아기입니다. 그러니까 배를 두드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랬을 겁니다.
아, 나는 외면당하고 있구나. 근데 이 아이도 외면당하고 당하고 있구나. 이 아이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까? 이 아이 어떻게 키울까? 엄마 혼자 키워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 상황이 뭐냐면 하갈도 외면을 받고 있었고 이 아이도 외면을 받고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아이의 미래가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이 바로 이 순간에 하갈의 이름을 불러요. 무슨 뜻입니까? 고대 문화에서 이름을 부른다는 말은 너는 특별한 존재다. 너는 존중받을 존재다. 나는 너를 특별하게 선택한다. 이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하갈의 아들에 대하여 미래를 약속하고 있어요. 자, 보자고요. 읽어봐요. 시작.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느니라.
뭡니까? 미래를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엘로히 하나님이에요. 무슨 뜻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세심하게 살피신다는 거예요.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은 나를 살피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외면당하는 자리에 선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살피시는 분이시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하나님은 내 미래를 약속하신다. 외면받는 보잘것없는 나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고 선포하셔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외면할 수 있습니다. 결코 그러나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외면받는 다윗, 그리고 외면받는 요셉, 그리고 엘리야, 하갈, 그리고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가 지렁이같이 되어서 남들이 나를 혐오하고 외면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가 너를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너의 미래를 새롭게 하리라. 이런 하나님이심을 믿고 인정하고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